안녕하세요. 점프컴퍼니 대표 박희영입니다. 오늘은 안양 IS 비즈타워 센트럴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저희 점프 고객 호실인데요. 인테리어를 임대인분이 미리 해 두었습니다. 인테리어를 어떤 것을 하는 건지, 그리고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설명해 드리고 인테리어가 잘 돼 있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저희 점프 컴퍼니에서도 지금 인테리어 사업부가 만들어져서 인테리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그 인테리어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점이 이게 견적을 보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딱 이렇게 모듈로 부품마다 강화도어, 도어 락, 룸 하나, 룸 두 개 이런 식으로 모듈마다 정가의 가격으로 가격표를 제시해서 하니까 선택하실 때 있어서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저희 고객들의 어떤 편의성을 위해서 제공해 드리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저희 점프 고객이시라면은 마음 놓고 신청하셔도 됩니다. 인테리어 서비스입니다. 자, 이제부터 보시겠습니다. 이 호실은 전용 16평 정도고요. 보통은 이렇게 방화 도어, 그러니까 철문이죠. 철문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고, 문을 열면 지금 이렇게 유리문 있죠. 유리문이 좀 두껍고 튼튼한데요. 이걸 강화 유리라고 합니다. 이 문은 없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임차인이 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유리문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당연히 디지털 도어 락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안개 시트라고 하죠. 이렇게 밖에 안 보이는 거. 제가 옛날에 <laughs> 이런 거 잘 모를 때 제 호실 인테리어 잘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소장님한테 해서 인테리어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그냥 얼마예요? 이러는 거예요. 뭐 그때 한 700만 원인가? 700만 원 이러는데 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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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인지는 모르고 그냥 700 알아요? 할게요 했어요. 그냥 뚝딱뚝딱 되고 나서 나중에 와보니까 뭐가 없는지 아세요? 이게 없어요. 이거 유리, 이거 안개 시트. 안개 시트 없으면 밖에서 안이 다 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물어봤죠. 이거 왜 안 했어요? 요청 안 했잖아요. 아, 제가 모르니까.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안개 시트를 사다가 제가 붙이는데 붙이다가 실패했습니다. 하루 종일 붙이다가 짜증이 나가지고 이것만 다시 해주세요 그랬더니 20만 원 달래요. 그때 했으면 5만 원인데 다시 출장을 나와야 되기 때문에 20만 원이다. 어떡합니까? 제가 못하니까 했어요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하신 분들은 몰라서 너무 답답한 게 많으실 거다. 저도 시행착오를 그렇게 거쳤다. 그래서 유리, 여기 안개 시트, 그 다음에 디지털 도어 락 이렇게 구성품이 있습니다. 들어오시면 또 하나 인테리어에 있어서도 또 모듈화된 상품이 싱크대입니다. 이 싱크대를 탕비실이라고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어요. 탕비실이라고 해서 아예 이렇게 좀 분리된 공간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고, 이런 식으로 아예 공개된 공간에 탕비실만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, 지금 이 정도면요 되게 잘 한 거예요. 제가 여태까지 이런 거 만든 것들 보면 조금 어설프거든요. 어설프고 좀 지저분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마감 처리라든지 깔끔하네요. 한번 찍어보세요. 예. 네, 이렇게 안에 이렇게도 있고, 아무튼 좀 준수한 수준의 인테리어로 돼 있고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탕비실이 필요한 사람도 있고 필요 없는 사람이 있지만 대부분 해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해두면 임차인들이 좋아해요. 그리고 보통 여기가 전용 16평이기 때문에 룸 하나는 필요합니다. 거의 임차인들이 선호해요. 이런 식으로. 룸이라고 해서 별건 없고, 또 이렇게 유리문으로 유리로 공간 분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안개 시트처럼 다 안이 안 보이게 돼 있고요. 이게 틀이 이거 말고도 조금 목재로 하는 경우가 있고 프레임이라고 하죠. 프레임을 목재로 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슬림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더 있어 보이겠죠. 목재는 조금 답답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항상 이런 형식을 선호합니다. 예, 문이 열리고 들어가면, 자, 이 공간은 이제 대표님 사무실로 쓸 수도 있고 회의실로 쓸 수가 있어요. 제가 예전에 점프컴퍼니 창업을 할 때 8평에서 15평으로 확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15평 확장한 게 보통 이 정도 사이즈 돼서 지금 보는 이 사무실. 그래서 거기도 인테리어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제가 이 공간에서 제 업무를 했고 직원들은 아까 저기 더 넓은 곳에서 근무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면 임차인이 이 사무실을 보러 왔을 때, 아, 깔끔하다, 아, 그리고 바로 내가 집기류를 드리고 쓸 수 있구나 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의사결정하는데 좀 더 수월합니다. 그리고 임대료가 같은 가격이면 이렇게 인테리어가 돼 있는 것을 먼저 선호하겠죠. 그리고 여기는 또 꼼꼼하게 이 블라인드도 들어갑니다. 이렇게 블라인드. 네, 블라인드 필요합니다. 꼭 햇빛이 들어오니까. 그래서 view가 정원view로 너무 좋습니다. 15층인데 이런 데서 이렇게 일하면 좋네요. 네.
지금은 제가 이 지산센터를 얼마나 많이 팔아봤고 인테리어도 얼마나 많이 해봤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면서 강화도어, 디지털 도어락, 싱크대, 그 다음에 룸, 그 다음에 블라인드까지 이 네 개를 설명해 드렸는데, 보통 지식산업센터 투자하셔서 월세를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르세요. 그 임차인분들도 내가 정확히 뭐가 필요한지도 정확히 얘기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이게 지금 간단해 보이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모두가 하나하나 다 어렵고 그 하나하나마다 가격이 왜 이래? 이렇게 잘 몰라요. 예, 그런 부분들을 의사결정을 좀 빠르게 하고, 저희가 이렇게 모듈화 해가지고 이 각각의 부품마다 뭐 디지털 도어락은 얼마, 강화 도어는 얼마, 룸 하나는 얼마, 블라인드는 얼마 이런 식으로 정가 체제로 해서 상품 구성을 했기 때문에 믿고 맡기시면 마음이 편하고, 또 저희가 다 이 임차인들이 좋은 환경으로 알아서 다 이렇게 인테리어를 꾸며 드리니까 그냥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인테리어가 전용 16평입니다. 16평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를 지금 안내해 드렸고요. 저희가 이렇게 인테리어 서비스까지 하는 이유는 저희 고객들이 임차를 빨리 맞추기 위해서 해야 될 부분들 중에 하나가 임차인을 위해서 만든 인테리어라는 거죠. 그리고 인테리어라는 자체는 임대인이 할 수도 있고 임차인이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임차인 입장에서도 내가 인테리어를 빨리 하고 빨리 입주를 하고 싶을 거잖아요. 그런 데 있어서 선택의 폭을 조금 저희로 집중해서 원하시는 대로 빠르게 인테리어 서비스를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 상품을 기획해서 실행하고 있는 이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점프 컴퍼니의 인테리어 서비스는 저희 점프 고객이어도 가능하고 임차인이어도 가능하고 저희한테 분양받지 않은 다른 고객님들도 이 인테리어 서비스는 할 수 있어요. 신청하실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저희한테 분양받지 않으신 호실을 갖고 계신 분들도 저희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저희 점프 부동산에 임대 문의를 하시면 순차적으로 임차를 맞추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점점 더 저희 서비스는 확장하고 있으니까 계속 선택해 주시면 저희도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